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영입니다. 자, 박원순 서울시장이 돌아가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자, 지금 모든 언론에서 박원순 서울시장의 이제 부고 소식을 계속해서 다루고 있는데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박원순 시장님의 이야기는 더 이상 다루지 않겠습니다. 안타깝다. 이 정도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적폐들의 공세가 좀 더 거세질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의 이 죽음이 더 이 공세를 키우는 그런 도화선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미 그 공세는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번에 다뤄볼 이야기는 적폐들의 타겟, 이제는 최강욱이다 이야기입니다. 자, 적폐들의 타겟이 지금 최강욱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가 SNS에 글을 올렸어요. 법무부 공지 이런 글을 올렸는데 이게 법무부와 최강욱의 커넥션이다 라고 하면서 이 미통당에서 공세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법치주의 바로세우기 행동연대의 법세련 아시죠? 여기에서 공무상 비밀 누설 등의 혐의로 대검찰청에 수사 의뢰를 했습니다. 예, 발빠르게 움직여주죠. 자, 이 이야기 먼저 어떤 이야기인지 정리해 드릴게요. 최강욱 의원이 SNS를 살피다가 올라온 다른 사람의 글을 복사해서 옮겨 적었습니다. 글을 올리고 20여 분 후에 이 글을 본 다른 지인이 법무부가 표명한 입장이 아니고 오해 소지가 있다는 점을 알려와서 곧바로 글을 내리고 정정을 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추미애 장관이 이제 공지사항을 알렸는데 이게 가안이 있었고 확정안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법무부 내에서 이 가안이 흘러나왔고 이걸 누군가가 페이스북에 올린 거예요. 법무부 공지사항이다 이러면서. 그런데 그것이 아닌 조금 달라진 내용의 확정안이 법무부에서 다시 공지가 됩니다. 이걸 가지고 지금 미통당에서는 법무부가 최강욱이랑 커넥션이 있다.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 내용이 열린민주당 최강욱 의원에게 미리 흘러간 것은 공무상 비밀 누설, 징계를 받거나 필요하다면 형사처벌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공세를 하고 있습니다. 자, 법무부는 가안을 실수로 보냈다고 하지만 실수로 보낼 수가 있느냐? 권한이 없는 사람과 이런 일을 일일이 조율하고 상의한다는 것 자체가 국정농단이고 국정파탄이다. 최강욱 의원은 조국 전 장관의 자녀 입시 부정과 관련해 피고인으로 돼 있다. 이런 최 의원이 법무부 장관 측과 은밀하게 연락하면서 법무행정의 중요 사항을 논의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국정농단에 비유를 하면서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법무부와 검찰의 입장이 반영된 합의안이 보이지 않는 바깥 손에 의해서 깨졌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다. 결국 청와대가 깬 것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고 있어요. 또 미통당의 이 대변인도 최강욱 열린민주당 의원의 SNS를 통해 공개되지 않은 추미애 법무장관의 입장문 가안이 범여권 인사들에게 배포됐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법정, 법과 정치, 유착의 꼬리가 밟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꼿꼿한 검찰을 무력화하려는 범여권의 짬짬이가 눈앞에 훤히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런 공격에 대해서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일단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꿈쩍도 안 합니다. 최강욱 대표가 페이스북에 쓴 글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또 이런 식의 언론 플레이를 하는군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청와대 배후설 음모론으로 미통당이 제기하더니 마치 제가 법무부와 교감하며 뭔가를 꾸미는 것처럼 누가 누구에게 어떤 식으로 흘린 기사인지 짐작은 갑니다만 완전히 헛짚었습니다. 저는 오늘 오후 내내 충남 공주에서 특강을 하고 세종시에서 그간 보고 싶던 좋은 사람들을 만나 즐거운 저녁 식사를 마치고 밤늦게 귀가했습니다. 뭔가를 주고받으며 일을 꾸미기엔 너무나도 많은 분들과 함께했고 귀가하는 과정에서 SNS를 살피다 언뜻 올라온 다른 분의 글을 복사해 잠깐 옮겨 적었을 뿐입니다. 글을 올리고 20여 분 후 글을 보신 다른 지인이 법무부가 표명한 입장이 아니며 오해의 소지가 있다는 점을 알려와 곧바로 글을 내리고 정정한 것이 전부입니다. 법무부 가안이 존재한다는 점은 아래 기사에서 처음 알았고 제가 법무부를 들여다본다는 표현에 기가 막힐 뿐입니다. 이런 설명을 해야 한다는 게 참 어이없지만 저들의 또 다른 음모와 출구 전략이 보이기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면의 언론 플레이는 대검과 법무부가 물밑 협상으로 만든 안을 장관이 수용했다가 갑자기 번복한 것처럼 흘리더군요. 이 또한 속이 뻔히 보이는 짓입니다. 아시다시피 법무부에는 아직도 검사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아마도 총장을 위해 무슨 절충안을 만든다며 대검 검사들과 의견을 나누었었겠죠. 검사들끼리는 늘 하던 방식이니 뭐 낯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장관 의사와 무관하게 정치권에 줄을 대며 파국을 막자, 총장이 고집부리고 버티는 상황이 전국 운영에 부담이 될 테니 적정선에서 멈추자는 요청을 하고 그 의견을 일부 여당 의원들이 받아 언급하면 분위기가 조성된 것으로 보아 장관을 설득할 수 있었을 것으로 기대하였을 것입니다. 이것도 늘 저들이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별로 생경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게 과연 장관의 지시에 따라 이루어지고 정상적으로 보고되었는지 취재한 기사와 법무부 장관의 지위를 거부하는 검찰총장의 불법적이고 오만방자한 꼼수를 지적하는 검찰발 기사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언론을 잘 아는, 그리고 그들을 얼마든지 제 편으로 조정할 수 있다고 믿는 일부 정치 검사들은 오늘 밤과 내일 오전까지도 소위 친검 기자들에게 치열한 언론질을 하겠죠. 하지만 이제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미 시민들의 눈이 너무 밝아져 버렸습니다. 당신들의 뻔한 다음 수를 예측하는 것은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연합뉴스가 국토교통위 소속위원인 제게 법무부를 들여다본다는 천리안까지 선사해 주신 점에 대해 사의를 표합니다. 이런 글을 올렸어요. 자, 이제 적폐들은 최강욱 대표를 타겟으로 삼았습니다. 법무부까지 들여다보는 최강욱이다. 추미애 입장문 가안을 유출했다. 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이런 공격에 최강욱 대표는 꿈쩍도 하지 않네요. 하지만 미통당이 공격을 하고 언론들이 받아서 퍼뜨리고 이걸 자칭 보수 극우 유튜버들이 재가공하는 이런 패턴이 또 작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적폐들의 타겟이 최강욱이 되었다. 이 얘기는 뭘까요? 검찰개혁, 언론개혁, 이거 막으려는 몸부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들의 첫 번째 목표는 공수처 무력화예요. 어떻게 해서든 지금의 공수처는 만들어져서는 안 된다. 그러려면 최강욱을 묻어야 되는 겁니다. 손발을 자르고 힘을 빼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자신들이 절대 막고 싶은 이 공수처 무력화, 이게 가능할 거다. 이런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것이겠죠. 최강욱 대표는 이런 얄팍한 술수에 흔들릴 사람이 아니죠. 박원순 서울시장이 황망하게 가신 이 상황에서 적폐들의 움직임은 더 부지런해질 것입니다. 이럴수록 적폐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좀 더 유심히 관찰해야지 되고 이들의 언론 플레이, 프레임 짜기에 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박원순 서울시장의 이야기는 이제 뒤로 넘기고 지금 준동하고 있는 이 적폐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세심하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최강욱을 타겟으로 한 지금의 미통당, 그 수는 뻔히 보이는 공수처 무력화일 것입니다. 사실 깜도 되지 않는 걸 부풀리거든요. 그런데 이 부풀리는 것에 누가 큰 역할을 하고 있느냐? 바로 언론입니다. 언론들이 너무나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미통당, 검찰, 언론. 이 삼각 트리오는요, 여전한 팀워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들이 이렇게 똘똘 뭉쳐서 공격을 해대고 있지만 꿈쩍도 하지 않는 지금의 이 상황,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 움직이지 않고 있는 이 상황은 바로 깨어있는 시민들 덕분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웬만하면 흔들리거든요. 하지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우리가 그동안 너무 뻔한 패턴, 너무나 뻔한 공격에 당해왔던 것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축구로 따지면 똑같은 패턴의 공격에 계속 골을 먹혔었거든요. 그런데 깨어있는 시민들이 이제는 그 패턴의 공격을 다 막아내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180석이 생겼습니다. 세상이 다 바뀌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쉽지 않죠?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게 참으로 어렵습니다. 우리가 좀 더 마음을 굳게 다잡아야 된다. 싸움은 이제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아직도 힘든 길이 너무나 많이 남아있다. 하지만 깨어있는 시민들이 어쨌든 180석이라는 거대 여당을 만들어준 덕분에 대등한 싸움을 할 수 있게 됐다. 이 정도로 우리가 해석해야 돼요. 아, 우리가 이제 무조건 이겼구나. 더 이상 싸움은 의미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제 조금 대등한 싸움을 할 수 있게 됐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마음을 놓으면 안 된다. 검찰과 미통당과 언론이 아직도 여전한 팀워크로 공세를 늦추지 않고 있다라는 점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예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